안녕하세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건배제의, 건배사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2023년은 계묘년이었죠. 그런데 내년도 2024년은 갑진년으로서 청룡의 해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여러분들에게 솟구치는 용처럼 행운이 솟구치고 건강이 솟구치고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갑진년, 이 세 글자 가지고 건배 구호를 만들어 봤습니다. 대개 연말이 되고 또 연초가 되면은 회식 자리가 많아지죠. 회식 자리가 많아지면은 자연스럽게 건배제의를 하게 됩니다. 이 건배제의를 할 때에 여러 가지 버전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갑진년 이 세 글자 가지고 건배 구호를 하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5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이 갑진년이 건배 구호를 만들기가 비교적 까다롭다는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는데 이 5가지가 여러분에게 유용하게 사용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갑진년, 갑, 갑갑한 마음 떨쳐내고, 진, 진짜 신나게 살아서, 년, 연중 내내 파이팅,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건배제의를 할 때는요, 갑갑한 마음을 떨쳐내고 진짜 신나게 살아서 연중 내내 파이팅 합시다. 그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를 담아서 건배제의를 하겠습니다. 제가 갑진년 하면 여러분은 화이팅 해주세요. 또는 위하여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건배사를 말하고 건배 구호를 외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갑진년, 갑자기 행운이 찾아와서 진짜 로또 당첨되어 연년세세 잘 삽시다. 갑자기 행운이 찾아와서 진짜 로또 당첨되고 연년세세 잘 삽시다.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세 번째, 갑절로 자주 만납시다. 진심으로 사랑합시다. 연중 내내 건강합시다. 이런 건배 구호도 괜찮겠죠? 예, 갑절로 자주 만나고 진심으로 사랑하고 연중 내내 건강한 그런 소망을 담아서 하는 건배 구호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갑, 값지게 더욱더, 진, 진짜 열심히 일할 테니 연봉 좀 팍팍 올려주세요. 이렇게 상사들하고 건배 제의를 하게 된다면은 이런 것도 애교 있을 겁니다. 값지게 더욱더 진짜 열심히 일할 테니 연봉 좀 팍팍 올려주세요. 이런 건배구호가 되겠죠. 마지막 다섯 번째, 갑, 값진 한 해가 되려면 진, 진짜 정말 건강하고 연중 내내 행복합시다. 이런 건강을 소망하고 행복을 소망하는 건배 구호도 유용하리라고 생각됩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예, 원래 건배사는 이 삼행시 가지고 하는 것이 결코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연말 연시에는 그 해의 의미를 되살려서 이런 갑진년 또는 계묘년 이런 연원을 가지고 그 건배 구호를 삼아서 하는 것도 의미 있겠죠. 여러분들의 많은 활용을 바랍니다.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세요.